그 후보님, 오늘 김종인 위원장께서 외부 인사 영입에 대해서 나는 보고도 못 받았고 삼프로TV 출연 같은 것도 난 전혀 몰랐다고 사실상 패싱당했다는 주장을 하셨거든요. 어떤 입장이신가요?
그래서 저도 삼프로TV 저보고 며칠 전에 출연을 좀 하라고 우리 선대위에서 저한테 얘기를 해서 저도 어떤 데인지도 정확히 모르고 가서 어떤 데인지도 정확히 모르고 주식시장이라든가 우리나라 금융시장 또 시장 경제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생각을 얘기하면 된다 해서 저도 그렇게 참석을 했기 때문에.
미디어오늘.
네.
먼저 최고위 결과 보고 받으셨는지와 보고 받으셨으면 내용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최고위 중간에 나왔기 때문에 지금 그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조금 여러분들 기다리시게 한 거고요. 최고위 사무총장, 부총장, 그리고 선거대책본부장, 선대위가 해산됐기 때문에 정책본부장은 원희룡 전 총괄본부장이 사실상 유임이지만 새로이 임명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에 대해서 제가 의견을 구하는 협의 절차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협의 절차는 마쳤습니다. 그래서 바로 제가 당사로 돌아가서 임명 절차를 밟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에 그러면 이철규
잠깐만. 잠시, 예,
네.
이철규 부총장 안을 이 대표가 거부한 걸로 알려졌는데
김 기자님 다음에 이 기자님.
네.
이철규 부총장은 누가 추천한 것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는지랑요. 이 대표가 거부한 이유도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얘기는 드릴 수 없고, 추천이 아니라 제가 지명을 해서 최고위원회에 그 의견을 달라고 제가 요청을 했고, 그게 협의 절차죠. 네. 그래서 제가 여기 와가지고 어쨌든 대부분 별다른 의견이 없이 동의한다는 취지의 의견과 또 일부 반대 의견이 있었는지는 제가 가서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수 기자님 질문 주십시오. 예, 이 기자님.
그러니까 전략기획부총장이 부총장으로 임명이 되신 거죠.
네.
이제 협의 절차라고 하는 거는 임명권자가 최고회의에 그 의견을 달라고 그 의견을 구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회의가 끝났고 협의 절차가 끝났으니까 제가 이제 당사로 돌아가서 임명 절차를 이제 진행하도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예.
지금 비공개 의원총회장에서 지금 그 당대표 퇴진을 의결하자 이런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다고 하던데 혹시 뭐 사전에 뭐 보고 받으신 적 있으신지, 그리고 의원들께서 뭐 이준석 대표의 퇴진 의견을 모으고 있는 데 대해서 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의원총회에서 의원님들이 어떤 말씀 하시는 건지는 전혀 아는 바가 없고요. 오늘 제가 새해 첫 의총회 후보자로서 의원님들께 부탁드릴 말씀, 또 저의 결의, 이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참석해서 발언하고 지금 나온 것입니다. 네.
질문 하나만 더 받고 끝내겠습니다.
네.
다음 일정이 있으셔서요.
후보님 그 2시 청년간담회 김용태 최고위원이 참석 초대받지 못했다는 얘기가 있다는데 혹시 김용태
어떤
김용태 최고위원, 그 최고위원 중에 한 분이십니다. 청년 최고위원 김용태.
모임에?
청년간담회 2시 후보님 2시.
제가 알기로는 우리 청년 보좌관들 지난번에 인턴 우리 인터뷰해갖고 선발한 청년 보좌역들과의 그 간담회라서 그 지난번에 그 인터뷰 통해서 선발된 청년 보좌역만이 아마 오늘 간담회 참석 대상인 거로 알고 있습니다.
예, 청년 보좌역 간담회.
후보님, 이준석
예, 예.
하나만 더 질문 드릴게요.
대표가.
후보님, 오늘 김종인 위원장께서 외부 인사 영입에 대해서 나는 보고도 못 받았고 삼프로TV 출연 같은 것도 난 전혀 몰랐다고 사실상 패싱당했다는 주장을 하셨거든요. 어떤 입장이신가요?
그래서 저도 삼프로TV 저보고 그 며칠 전에 그 출연을 좀 하라고 우리 선대위에서 저한테 얘기를 해서 저도 뭐 어떤 데인지도 정확히 모르고 그 가서 뭐 주식시장이라든가 우리나라 금융시장 또 뭐 시장 그 경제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생각을 얘기하면 된다 해서 저도 그렇게 참석을 했기 때문에 그 내용이 총괄위원장께까지 보고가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최소한 총괄위원장님께서 지휘하시는 총괄 상황본부에는 아마 다 보고되고 협의가 끝나서 저한테 참석을 하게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예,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네.
예, 마치겠습니다.
네. 그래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세요.
예, 그냥 아니, 가시죠.
네, 네. 자, 수고 많으세요.
후보님.
아침 인사하신 거.
괜찮다고 했다가 수용하기로 한 이유를 설명 주세요.
제가 어제 다 말씀드렸는데.
조심하세요.
네.
후보님 아침 인사하신 거 이 대표 제안 받아들이신 거 맞으세요?
앞에 앞에!